문의는 몇 사람 왔는데 그 실제 방법은 대책 방법은 없어요. 더 떨어져서 할인을 할 수 없느냐 그렇게 물어보고 자기네들도 할인을 해줄 수 없느냐. 없죠, 당연히.
처음에 잘못 책정을 한 거야. 그때는 뭐 계속 올라갔을 때니까 언제 끝날지 모를 정도로 막 올라갔을 때니까 할인을 35% 했는데 완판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돼.
10억 원이 넘는 고분양가 논란이 불거지면서 1년 넘게 미분양 아파트로 남은 곳입니다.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있는 칸타빌 수유팰리스입니다. 1순위 청약 물량 216가구 가운데 134가구가 미분양됐었죠. 전체 가구의 50%도 팔리지 않은 겁니다. 남은 134가구에 대한 아홉 번째 무순위 청약을 진행한 결과 359명이 신청해 평균 경쟁률 2.7대 1을 기록했습니다. 더구나 이번 무순위 청약에서는 35% 할인 가격으로 내놨는데도 15개 주택형 중 소형 3개 주택형은 결국 미달됐습니다. 전용 면적 19제곱미터는 15가구 모집에 14명이 신청해 미달됐고요. 전용 면적 20제곱미터 A타입과 20제곱미터 B타입도 각각 2가구, 3가구를 모집했지만 한 명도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미분양의 원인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싼 분양가가 꼽힙니다. 최초 분양가는 전용 면적 78제곱미터 기준 10억 630만 원에서 11억 4,780만 원이었습니다. 지난해 말 15% 할인 분양에도 미분양이 팔리지 않자 이번에 추가 할인에 나섰습니다. 이번 무순위 청약 134가구 분양가는 전용 면적 78제곱미터 기준 6억 5,400만 원에서 7억 4,600만 원으로 최대 35%가량 대폭 낮췄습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최대 4억 원가량 낮은 금액입니다. 수유역 인근에는 신축 아파트가 없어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지만 강북구 번동의 수유역 두산위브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매매 호가는 7억 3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홉 번째 무순위 청약에 들어와서야 35% 할인된 가격이 주변 시세와 비슷해진 겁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LH가 칸타빌 수유팰리스 미분양 물량을 임대주택으로 활용하겠다며 사들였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았었죠. 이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세금이 아닌 내 돈이었다면 과연 저 가격에 샀을까 이해할 수 없다며 비판한 바 있습니다.
처음에 잘못 책정을 한 거야. 그때는 뭐 계속 올라갔을 때니까 언제 끝날지 모를 정도로 막 올라갔을 때니까 가능성이 있는데 조금 더 올라고 후분양을 택하는 바람에 이제 그가 있다고. 할인을 35% 했는데 완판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돼.
같은 단지인데 할인 분양을 지속하면서 앞서 고분양가일 때 이 아파트를 분양받은 계약자들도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분양 시점에 따라 분양가 차이가 커지기 때문인데요. 현장 시행사 관계자는 실제로 기계약자들이 전화로 분양가 할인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는 사례가 빈번하다고 전했습니다.
전화로 문의는 몇 사람 왔는데 그 실제 방법은 대책 방법은 없어요. 더 떨어져서 할인을 할 수 없느냐 그렇게 물어보고 자기네들도 할인을 해줄 수 없느냐. 없죠, 당연히. 모든 물건이 마찬가지. 안 집뿐이 아니고 모든 이 경제 원리가 한번 물건 가격이 정해지면 안 되는 거죠.
특히 칸타빌 수유팰리스는 후분양 단지로 대부분 수분양자가 매입 후 등기까지 마친 상황이라 가격 조정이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게 법원에서도 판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매매 가격을 정해서 이제 그 어느 정도 매매가 원활하게 하는 그 권리가 건설사에 있기 때문에 별도의 약정이 없으면 사실 할인 분양했다는 것만으로 뭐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거나 할인된 분양가로 다시 이제 분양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거나 그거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분양 받으실 때 안심보장 확약서 뭐 이런 것들 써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거기에는 이제 이후에 할인 분양하면 그 가격대로 이제 다시 이제 할인 분양을 해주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또 가능하기도 하죠.
실제로 칸타빌 수유팰리스, 한화포레나 미아 등 서울 강북 일대 미분양 아파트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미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할인 분양도 확대하는 추세인데요. 그러다 보니 서울과 수도권 분양단지 곳곳에서 기계약자와 시행사 간 유사한 갈등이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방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누르시고 더 많은 부동산 정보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